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짜 중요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코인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마음 한구석에 늘 이런 불안감 있으셨을 거예요. 이거 갑자기 규제 생겨서 문제되는 거 아니야? 바로 이 걱정 때문에 선뜻 나서지 못했던 분들 많으시죠? 자, 그런데요. 이제 그 안개 같았던 시대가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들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죠. 암호화폐 규제, 이게 정말 끝을 의미하는 걸까? 규제라는 말만 들어도 뭔가 다 끝장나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. 근데 정말 그럴까요?
전혀요. 오히려 완전히 정반대입니다. 이건 끝이 아니고요. 진짜 실력자들이 제대로 평가받는 그런 진짜 게임이 이제 막 시작된다는 신호예요. 자, 그럼 이 새로운 게임의 규칙은 대체 뭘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겠습니다.
첫 번째 섹션입니다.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죠. 무법의 링에서 프로의 코트로. 네, 지금까지는 정말 규칙도 심판도 없는 싸움판이었다면 이제는 명확한 룰이 있는 프로 무대로 옮겨가고 있다는 겁니다.
네, 바로 이 타임라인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죠. 특히 2025년 9월 이 날짜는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. 왜냐하면 이때를 기점으로 그야말로 불확실성의 시대가 끝나는 거거든요. 이건 그냥 아, 이제 규제가 생기는구나 이 정도 수준의 얘기가 아니에요. 그동안 뭐 소문만 무성하고 실체는 없던 그런 프로젝트들 말고요. 진짜 실력 있고 또 제대로 준비해온 프로젝트들한테는 어마어마한 기회가 열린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인 셈이죠.
이 표를 보시면 그림이 확 그려지실 거예요. 예전에는 뭐 소문 잘 내고 사기 잘 치는 쪽이 이기는 말도 안 되는 링이었다면 이젠 아닙니다. 전략, 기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실제 사용, 이게 점수가 되는 제대로 된 코트가 열리는 거죠. 드디어 진짜 선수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시간이 온 겁니다.
자, 그렇다면 이 새로운 판에서 어떤 전략을 써야 할까요? 첫 번째 주자, 바로 파이 네트워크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들의 핵심 전략은 아주 단순하고도 강력합니다. 바로 압도적인 사람의 힘, 즉 커뮤니티입니다.
파이 네트워크를 한 문장으로 설명하자면 바로 이거예요. 거대한 커뮤니티라는 엔진을 가지고 규제 시대에 가장 중요해질 실사용 생태계라는 목적지를 향해 묵묵히 달려가고 있는 프로젝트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보세요. 파이가 걸어온 길을 보면 이게 그냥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. 남들 다 안 할 때부터 일찌감치 KYC를 도입했고 투기를 막으려고 일부러 폐쇄형 mainnet을 고집했어요. 그리고 계속해서 실제 쓸 곳을 만드는 데 집중했죠. 이 모든 게 사실은 다가올 규제 시대를 미리 내다보고 깔아놓은 큰 그림이었던 겁니다.
그리고 이 네 단계의 파이의 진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. 그냥 사람만 모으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을 실제 경제활동의 주체로 만드는 과정인 거죠.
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네 번째, 결제 실행입니다. 여러분이 앱에서 뭔가를 결제할 때마다 그게 바로 영수증이 되는 거예요. 나중에 규제기관이 와서 너네 진짜 쓰이는 거 맞아? 라고 물어볼 때 파이는 수많은 사용자들이 쌓아올린 이 살아있는 영수증들을 증거로 보여줄 수 있는 거죠.
좋습니다. 그럼 이제 두 번째 주자를 만나볼까요? 바로 InterLink Network입니다. 이 친구들의 전략은 파이랑은 결이 좀 달라요. 이들은 규제 당국이 가장 골치 아파하는 문제를 기술로 정면 돌파합니다. 인터링크가 뭘 하려는 거냐? 아주 명확해요. 온라인상에 내가 진짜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고 이 증명을 바탕으로 신뢰할 수 있는 디지털 경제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겁니다. 봇이나 유령 계정 같은 문제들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겠다는 거죠.
그 핵심 기술이 바로 이 영지식 증명 ZKP라는 건데요. 말이 좀 어렵죠? 쉽게 말해볼게요. 제 지갑에 1만 원짜리가 있다는 걸 지갑을 열어서 직접 보여주지 않고도 증명하는 기술이에요. 내 개인정보, 예를 들면 얼굴이나 신분증 같은 걸 하나도 보여주지 않으면서도 네, 이 사람은 진짜 사람 맞습니다 라는 사실 하나만 딱 증명해 주는 거죠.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. 규제기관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원 확인과 개인정보 보호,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해버리는 정말 혁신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.
그리고 인터링크는 이 기술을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로 쓸 수 있는 도구들로 만들어 놨어요. 사용자, 판매자, 개발자 모두에게 실질적인 해결책을 주는 거죠. 한마디로 규제기관이나 기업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비즈니스의 언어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제 슬슬 재밌어지는데요. 이 두 네트워크를 한번 나란히 놓고 비교해보죠. 걷는 길은 달라 보이지만 놀랍게도 이 둘이 가고 있는 목적지는 같습니다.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차이가 명확하죠? 파이는 왼쪽 압도적인 커뮤니티가 무기고요. 인터링크는 오른쪽 규제에 딱 맞는 기술이 무기입니다. 토크노믹스도 달라요. 파이는 유통량을 조절하는 공급 관리에 집중하고 인터링크는 실제 사용을 유도해서 수요를 만들어내는 데 집중하죠. 서로 가진 무기가 완전히 다른 겁니다. 바로 이 말이 핵심을 꿰뚫는 것 같아요. 하나는 불씨, 다른 하나는 산소. 그러니까 이 둘은 서로 경쟁하는 사이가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서로가 꼭 필요한 존재인 거죠. 생각해보세요. 파이라는 거대한 커뮤니티, 이 불씨에다가 인터링크의 실사용 기술이라는 산소가 공급된다? 그럼요. 훨씬 더 거대한 불꽃, 엄청난 폭발력이 생겨나지 않겠어요?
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파트입니다. 이 모든 걸 알았으니 우리는 그래서 뭘 해야 할까? 바로 여러분을 위한 아주 명확하고 실용적인 행동 지침, playbook을 공개합니다. 전략은 정말 간단합니다. 파이는 매일, 인터링크는 자주, 이 두 단어만 기억하세요. 파이는 매일 꾸준히 참여하면서 나는 이 네트워크에 기여하고 있다는 영수증을 차곡차곡 쌓는 거고요. 인터링크는 가끔이라도 괜찮으니까 실제 송금이나 결제를 한번 해보면서 이 기술은 진짜 잘 돌아간다는 데이터 영수증을 만들어내는 겁니다. 이 두 가지를 함께하는 것, 이게 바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가장 똑똑한 방법입니다. 그리고 이 병행 전략을 실천하실 때 이 세 가지 원칙은 꼭 마음에 새겨주세요. 첫째, 뜬 소문 믿지 마시고 공식 발표나 데이터를 믿으세요. 둘째, 섣불리 현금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시간과 참여를 투자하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네트워크를 같은 잣대로 보지 마세요. 파이는 참여자가 얼마나 늘었나, 인터링크는 실제 거래가 얼마나 일어났나, 이렇게 각자 맞는 기준으로 똑똑하게 추적해야 합니다. 네, 이 한 문장이 오늘의 결론입니다. 더 이상 막연하게 기대만 하지 말고 직접 행동하세요. 카더라 통신에 귀 기울이지 말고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낸 데이터와 영수증을 믿으세요. 그게 바로 이 새로운 시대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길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공은 여러분에게 넘어갔습니다. 다가오는 규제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행동으로 여러분의 가치를 증명하시겠습니까? 오늘 당장 여러분이 만들어낼 첫 번째 영수증은 과연 무엇일지 저도 정말 궁금해지네요.